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여기 임대인이 있어요. 조물주보다도 위에 계시대요. 임대인이 이게 자 건물주죠? 근데 여기 임차인이 계세요. 임차인이 계세요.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이 지금 미납 국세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려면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후가 돼야 되겠어요? 임대차 계약 체결 전이 돼야 의미가 있겠어요? 전이죠. 계약 전. 이제 세무서 가서 보여달라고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는 거죠. 근데 문제가 있어요. 이 사람의 개인의 프라이버시에 관한 문제도 있죠. 그렇죠? 근데 이 사람의 동의를 안 해줘도 이 사람이 볼 수 있다 그러면 어떻게, 저도, 저도 건물을 갖고 있는데 옆집 사는 순이도 가가지고 어, 세무서 가서 저, 저 인간 체납했는지 보여주세요 하고 어, 앞집 사는 길동이도 가서 보여달라 그러고 뒷집 사는 어, 저 할머니도 가서 보, 이게 돼요 안 돼요? 그래서 반드시 임대인의 동의서를 같이 갖고 가야 돼요. 이게 반드시예요. 근데 이거는 임대인을 보호하는 어쩔 수 없는 제도적인 장치지만 한계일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임대인이 지금도 아직까지는 뭐 서울이라 할게요. 뭐 지방은 좀 뭐 어려운 데도 있다고 하니까. 음, 임대인이 지금 더 힘을 갖고 있는 세상이 이게 임대인 우위 시장이에요? 임차인 우위 시장이에요? 그 제가 건물주예요. 와갖고 어떻게 해요? 저게 어, 사장님 이제 체납한 내역 확인하려고 하니까 여기 가서 세무서 가서 좀 확인하려고 하니까 여기 또 동의서 하나 발급을 이렇게 좀 부탁을 드립니다. 어, 다른 데 가서 알아보세요. 아, 나 당신 말고도 많아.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나이 됐습니다. 뭐 그렇게 저 못 믿으시면 뭐 거래 저, 저하고 안 하고 다른 데에서 부자 되세요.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거예요. 이게 한계예요. 임대인 동의가 필요해요. 제가 봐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게 왜냐면 아, 임대인은 뭐, 뭐 죄 졌어요? 근데 임차인에 대해서 임대인의 동의를 요구해야만 보여주니까 이게 한계라 그래서 최근에 이제 국회에서 국회의원들 가운데 일부 어떤 논의가 오고 가냐면 이건 이제 그 우리 기재부라든지 국세청 관할이 아니라 국토부 쪽 얘기인데 표준 임대차 계약서에 임대인의 체납 사실 여부를 표시하도록 그렇게 표준 계약서를 바꾸자. 근데 이제 국토부에서 그거를 지금 모르겠어요. 거절을 하는 건지 이게 통과가 안 되고 있어요. 아니면 막 기재부 국세청에서 반대하겠죠. 아, 자료를 줘야 되잖아요. 아, 우리한테 와서 달라고 해야 그게 이권이 힘인데 옆에 부서가 달라고 하면 뺏기는, 아니 그런 건 아닌데 뭐 어쨌든 뭐 어쨌든 모르겠어요. 그거는. 예, 요게. 그래서 이게 한계면서 지금 우리가 어쩔 수 없는 또 적용을 해야 되는 그런 의미 있는 제도입니다. 이게 그래서 어쨌든 우리 시험에 나온 거는 임대인 동의 없이도 가서 볼 수 있다. 그럼 뭐 개나 동네 개 동네 개도 가고 가서 보여달라고 하겠죠.
예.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는데 그게 한번 출제가 좀 됐었어요. 자, 이제 그러면 이게 세무서장 가서 이렇게 보여달라고 하는 거야. 근데 반드시 뭘 들고 가야 돼요? 동의서를 들고 가야 돼요. 동의서를. 이렇게 동의서를 들고 가야 되는데 임대인의 예, 미납국세를 열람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관할 세무서가 어디냐? 지금 이건데 지금 건물은 종로에 있고요. 이 사람 주소지는 강남이에요. 그럴 수 있었어요. 있죠? 그러면 임차할 건물 소재지, 즉 종로 세무서가 관할입니다. 이거 보여주는 관할. 이게 그래서 임차할 건물 소재지지 임대인의 주소지 관할이 아닙니다. 어디라고요? 임차할 건물 소재지. 근데 타이틀 보세요. 미납국세 열람이에요? 열람 복사예요? 열람, 열람권이에요? 열람 복사 요구권이에요? 열람권이죠? 그래서 이제 가서 보여, 그 담당 공무원은 보여만 줘야 되는데 그거 하나 카피해 주세요. 그 카피해 주면 그 담당 공무원 법을 어긴 거예요. 이게 개인정보기 때문에 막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열람, 열람이에요, 열람. 열람권입니다. 열람 복사 요구권이 아니에요. 아, 그럼 복사해 가고 어디다 쓰려고요, 그걸. 아, 그렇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열람 복사라고 오해하시면 안 돼요. 아, 이거 한번 쑥 보고 오는 거예요.